김전무 인사드립니다. 참 오늘 같은 날 정말 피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사 년 전 오늘 우리 대통령님께서 조사를 받으러 가시는 날 삼성동 골목길에 서서 대통령님 조사 잘 받고 돌아오세요. 다녀오세요. 저희가 여기 기다리겠습니다. 하고 삼성동 골목길에서 대통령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대통령님이 가셔서 반야 법정 구속됐다고 우리가 삼성동 그 골목길에 우리 동지들끼리 끌어안고 대성통곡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 년이란 긴긴 세월을 우리 대통령님이 그날부터 집에 돌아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삼성동 사저를 팔고 매곡동 집도 다른 사람이 사가지고 집주인이 집 구경도 못하고 집에 한 번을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번에 압류돼서 강제 처분을 하는 이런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뭘 잘못했습니까? 십 원 한 장 받은 게 없는 깨끗한 대통령인 거 대한민국 국민들 다 알고 있는데 사 년이란 긴긴 세월 동안 우리는 뭘 했길래 죄 없는 대통령은 아직도 석방을 못 시키고 있는 겁니까? 이 나라의 자유대한민국이라고 하면서 인권을 이렇게 짓밟고 있는데 여자라는 이유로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에 있는 여성, 응? 여성위원회라는 것들은 다 뭐하고 있고 여성부들은 뭐하고 있어요 도대체? 응? 왜 죄 없는 대통령을 갖다가 이렇게 가둬놓고 있는데도 아직도 우리는 이렇게 밖에서 서성거려야 합니까? 문재인이가 사 년 동안 이 나라를 이렇게 곤죽을 만들었는데도 왜 임기 죄 없는 대통령 십 원 한 장 받은 게 없는 대통령은 임기를 남겨놓고도 일 년 육 개월 남겨놓고도 탄핵을 시키다니 이렇게 만들었는데도 왜 문재인은 임기를 다 맞춰야 합니까? 우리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은 퇴진하라! 우리는 구호는 저만 하겠습니다. 나는 구호 안 하면 못 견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속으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제가 오늘 대통령 계신 서청대를 갔다 오면서 이건 아니다. 더 이상 이게 어떤 문재인 같은 놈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킬 거라고, 어? 윤석열이 같은 놈이 대통령을 석방시키려고 해줄 거라고 믿었던 우파 여러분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윤석열이 어떤 놈입니까? 윤석열이 이번에 어? 퇴임하기 직전에 박근혜 대통령님 집을 압류했던 놈이에요. 어? 죄 없는 대통령을 경제 공동체를 만들고 묵시적인 청탁을 만들고 어? 권리 어? 남용을 만들고 그래가지고 죄 없는 대통령을 이십이 년을 때렸습니다. 그런 놈을 갖다가 또 대통령이 어? 대선에 나올 우파의 대통령 후보라고 내세우는 이런 우파는 그 사람들은 우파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공화당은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불의와 같이 할 수 없고 대통령을 이렇게 만드는 이 역적들을 우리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끝까지 살아남아서 이 원수를 갚을 겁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갖다가 자기 자당의 대통령의 등에 칼을 꽂고 지금 그 자리를 탐내고 있는 이 역적들 육십삼 마리, 이 새끼들은 다 개새끼들입니다. 절대로 용서할 수 없고 우리는 우리 대통령한테 한 대로 끝까지 우리는 살아남아서 갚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우리 공화당이 얼마나 소중하신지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우파, 우파 없습니다. 제일 당 야당 우리 공화당 뿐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 대한민국의 마지막 낙동강 전선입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똘똘 뭉쳐서 이제 우리의 몸집을 불리고 불려서 이, 이 문재인과 정면 싸움을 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태 사 년 오 년 동안 피 맞고 눈 맞고 이 거리를 누비고 다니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죄 없다고 그렇게 외쳤는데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그 역적놈들이 나와서 갔다가 대권 후보를 나서겠다는 데는 우우하고 박수치는 이 골배 노파들 때문에 응? 이 나라가 이렇게 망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들, 이번에 정말 어떤 것이 진실인지 여러분들은 사 년간 동안 긴긴 세월 동안 정말 귀를 열고 보셨을 겁니까? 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정말 이 거리를 매주 토요일마다 태극기 들고 비 맞고 눈 맞으면서 진실만을 외쳤습니다. 사 년 전에 제가 문재인은 간첩이다, 문재인은 빨갱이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들어 와서 조심하라고, 몸 조심하라고, 어? 잡혀간다고 별소리 다 했지만 사 년 동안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그놈은 빨갱이 맞지 않습니까? 우리를 보고 극우라고 한다면 이 지금에 있는 이 문재인이 정권은 이거는 정권이 아닙니다. 이거는 완전히 응? 아주 못된 집단에 불과하지 정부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제가 아는 사람이 그쪽에서도 아이가 둘이나 있는데 정말 일거리가 없어서 할 때까지 이 대기업을 다니던 두 사람이 부부가 일이 없어서 놀다가 노가다를 하다가 설거지를 하다가 일거리가 없어서 얼마 전에 소식이 끊겨가지고 갔더니 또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가족이. 응? 그런데 뉴스 방송에 안 나와요. 하루에 사십 명, 오십 명 대한민국 국민이 이렇게 잘 살고 잘 먹고 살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굶어 죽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응? 그런데도 아직도 지가 잘하고 있다고 저기 앉아있는 저 문재인을 우리가 봐야 합니까? 우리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우리 공화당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우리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도 가열차게 열심히 투쟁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의 유일한 정당은 우리 공화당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우파 제일 당은 우리 공화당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정신을 차리시고 그런 놈들한테 표 주지 마시고 그런 놈들한테 후원금 주지 마시고 이제는 우리 공화당으로 다 전 모두가 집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번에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모시고 우리는 정신을 차려서 이제 죽단지 죽이단지 이제 끝장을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우파를 그 핍박하기 위해서 부천이라는 그 지역에 씨씨티비를 만 개를 달았다 합니다. 그래서 어, 신기하지 말라고요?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얼굴을 다 알아요, 이 사람들이. 우리 이제 도망갈 데도 없어요. 이제는 우리는 이판사판입니다. 끝까지 이 싸움을 할 것입니다. 네, 구호는 제가 하겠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십 원 한 장 받은 게 없는 깨끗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네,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